자, 이번에는 단면 view를 생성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view가 하나가 있고요. 자, 단면 view를 생성하기 위해서는 어, 사전에 단면선이라는 걸로 어, 끊어줄 라인을 어, 미리 작업을 해놓고 그 다음에 view 생성을 해주셔야 돼요. 단면선을 생성하는 기능은 이쪽에 이렇게 나와 있고요. 클릭을 해볼게요. 자, 여기서 선을 그려야 되는데 지금 이 끝점 요런 중심이나 요런 포인트를 수평이나 수직하게 이렇게 지나야 되는 그런 선을 그려야 된다 라고 하시면은 선을 그리기 전에 미리 포인트를 잡아놔야 돼요. 네. 자, 이 부분은 지금 스케치 단면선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 부분은 십오 버전에서 이제 적용이 된 이런 기능이고요. 십사 버전이나 이런 데 같은 경우에는 그냥 단면선 정렬이라는 이런 기능만 있어요. 요건 빠져 있고요. 그래서 요것만 이용한다 라고 하면은 눌러서 지금 커서 모양이 바뀌어 있죠. 미리 지나갈 포인트를 클릭해서 점을 생성을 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뭐 이렇게 가서 뭐 이렇게 간다. 그럼 미리 포인트를 찍어 놓고 휠을 눌러서 커서 모양을 다시 단면선 모양으로 바꾸고요. 그 다음에 움직여 보면은 이렇게 점이 생성된 부분에서 자동 선이 잡혀요. 이렇게. 그래서 수평이나 수직하게 이렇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어요. 클릭, 여기서 클릭, 클릭, 이렇게 맞춰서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여기를 눌러서 바라보는 방향을 변경을 하고요. 확인 누르고 view는 view 만들기를 통해서 만들어 주시면 돼요. 클릭하고 라인 찍고 아래쪽에 이렇게 만들기 위해서 아래쪽 클릭, 이런 식으로 해서 단면 view를 생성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자, 이 선을 지우게 되면은 delete 키로 지우게 되면은 이 단면 view는 같이 지워지게 돼 있어요. 선을 다시 그려볼게요. 자, 요번에는 십오 버전에 추가된 스케치 단면 선이라는 걸로 그려볼게요. 자, 이걸 눌러주고 view를 선택을 하게 되면은 이게 스케치 모드가 켜지면서 좀 더 쉽게 선을 그리실 수가 있어요. 네, 여기서 가상선 투영이나 이런 기능으로 포인트를 미리 이렇게 잡아 놓고요. 그 다음에 선을 그려볼게요. 이런 식으로.
지금 중간에 선이 끊기더라도 뭐 지우거나 해서 다시 그리기가 좀 쉽죠. 이런 식으로 해놓고 여기서 확인 눌러주게 되면은 이 선 자체가 단면 선으로 이렇게 바뀌게 돼 있어요. 아까보다는 훨씬 좀 쉬운 방법으로 작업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단면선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개의 선을 만드셔도 돼요. 단면선이 추가로 더 필요하다라고 하시면은 단면선을 추가적으로 더 그려주시면 되겠죠. view를 뽑을 때는 view 만들기 클릭. 자, 이런 식으로. 자, 단면 view를 만들 때 몇 가지 옵션을 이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단면선을 제가 요 부분만 나오게 짧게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그려보고요. 단면선을 이런 식으로 한번 꺾이게 한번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 자, view를 생성을 해볼게요. D 클릭. 자, 이렇게 단면선이 짧더라도 이 표현은 이렇게 전체가 잘린 것처럼 잘린 걸로 해서 표현이 되는데, 만약에 요 선 그린 거에 내에서 부분 단면도를 뽑겠다 라고 하시면은 여기를 열어 볼게요. 디스플레이 옵션에서 부분 단면을 체크를 하시고요. 이 브레이크 라인 여기서 선택을 해주시고 적용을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이 옆에 요 끊긴 요 표시 같은 경우에는 아까 옵션에서 바꿔주실 수가 있고요. 부분 단면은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아래 것도 하는데 여기서는 이게 꺾여져 있죠. 제가 뽑아 볼게요.
자, 여기서 하기 전에 여기 view 옵션에 보면은 자, 여기 위아래 거 두 개만 일단 볼게요. 단면만, 단면 플러스 view 밑에 걸로 지금 설정이 돼 있고, 자, 이 상태에서 뽑아 볼게요. 여기서 숨김선은 제거를 해 볼게요. 이렇게. 자, 이걸 지우고요. 자, 요번에는 위쪽 걸로 바꿔볼게요. 자, 지금 이 위쪽 단면만 투영으로 해서 바꾼 거고요. 이렇게 하게 되면은 실제 잘린 부분에 대해서 요 선만 추출을 해주죠. 자, 어떤 이 단면선을 갖고 어떤 작업을, 추가 작업을 할 때, 아, 요렇게 해서 표현을 해주시는 게 작업하기가 더 좋을 거예요. 선이 많, 아, 많을 때는 불필요한 선을 또 지우거나 하셔야 되는데, 아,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그 단면에 대한 선만 딱 추출이 되기 때문에 작업하기가 훨씬 좋죠. 자, 그리고 옆에 있는 것도 보면 동일한데 얘는 실제 길이로 표시를 해줘요. 근데 얘가 적용이 될 때는 제한적인데 지금 단면이, 단면선이 여, 어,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한번 꺾이죠. 이 두 번 이렇게 꺾이거나 했을 때는 적용이 안 되고요. 이렇게 한 번 꺾인 요런 단면선에서는 표현이 돼요. 클릭하고 이렇게 눌러볼게요. 음, 요 두 개 차이는 아까 보신 것처럼 똑같고요. 자, 요 그냥 가운데 부분을 볼게요. 지금 보면은 원의 반쪽만 표시가 되죠. 근데 얘를 실제 길이로 표시를 해볼게요. 자, 지금 이 부분이 표시가 되죠. 이 부분이 표시가 원래는 안 됐는데 이 부분이 표시가 되는 거를 보실 수가 있죠. 다시 한번 그려볼까요? 단면선을 하나 더 추가를 할게요. 제가 지금 이렇게 꺾여 있죠.
요걸로 해놓고 표시를 하게 되면은 지금 요 F에 대한 게 이렇게 나오죠. 그러니까 이런 지금 옵션은 일반적으로 많이 쓰진 않는데 경우에 따라서는 이런 식으로 변경해서 쓰실 수가 있어요. 자, 이게 세그먼트가 지금 한 번 이렇게 꺾인 이런 부분에서만 되고요. 이게 두 번 꺾이거나 세 번 뭐 이상이 되게 되면은, 어, 작업을, 어, 표시를 할 수가 없어요. 아마 메시지가 따로 뜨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단면 view에서는 요 정도 알고 계시면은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선들은 나중에 선택해서 따로 지울 수가 있어요. 추가적으로 만들어진 선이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이 상태에서 해칭을 추가할 때는 이 해칭이라는 기능을 눌러주시고요. 기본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단일 지정으로 해서 진행을 할게요. 이 단일 지정 같은 경우에는 사용자가 어떤 포인트를 찍게 되면은 그 찍어준 포인트 주변에 있는 바운더리 영역을 인식을 해서 그 안쪽에 해칭선을 표시를 해주는 그런 기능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눌러보시면은 이렇게 표시를 하실 수가 있죠. 다시 지워볼게요. 제가 이 view에다가 숨김선이 표시가 되게끔 자, 이렇게 해놓고 해칭을 해볼게요. 자, 이런 경우에 주의하실 점은 자, 은선 실행이 있고 지정이 있는데 은선 지정으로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은선 부분의 라인을 인식을 해서 바운더리로 인식해서 이렇게 해칭선이 나오는데, 아, 제가 이거를 다시 지우고요. 자, 동일하게 하는데 은선 실행으로 해볼게요. 자, 이런 경우에는 이런 은선 부분을, 어, 인식을 안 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무시하고 해칭이 표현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사용하실 때는 은선이 있는 경우에는 은선 지정을 하게 되면은 인식을 하는 거고요. 실행을 하게 되면은 인식을 안 한, 안 하기 때문에 지금 두 번째 보신 것처럼 이렇게 나올 수 있다라는 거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요거는 패턴이죠. 패턴이 많이 있는데 이 중에, 어, 몇 가지를 좀 사용해 보시고, 어, 적용을 해 보시면은 될 것 같네요.
자, 나온 상태에서 더블 클릭하게 되면은 이렇게 편집을 하실 수가 있고요. 스케일이라든지 이 간격이겠죠. 이런 간격을 조절하실 수가 있고 각도 조절 가능하시고요. 정렬점 정의 같은 경우에는 요 해칭선을 요 끝점에서 맞추겠다 라고 하면은 선택하고 적용 휠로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맞춰져요. 요 끝단에 맞추겠다. 그러면은 뭐 더블 클릭해서 요런 포인트에서 어, 맞춰주시면 되겠네요. 눌러주고 이런 식으로. 자, 텍스트를 제가 한번 넣어볼게요. 지시선은 제외, 제외를 시키고요. 여기다가 자, 해칭선 위에 글씨가 아, 위쪽으로 이렇게 배치가 되죠. 자, 해칭 편집 들어가서 텍스트 눌러주고요. 주고요. 찍고 휠을 눌러서 적용을 해주세요. 그럼 글씨가 있는 부분은 이렇게 제외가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글씨를 드래그해서 움직여 보면은 이렇게 좀 움직여 볼게요. 음, 이런 식으로 변형이 되는 걸 또 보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참고적으로 이 도면을 만들어서, 어, 캐드로 넘길 때, 어, 만약에 이렇게 view가, view가 만들어져 있는데 이 view를 이렇게 숨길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숨겼다가 이렇게 다시 가져올 수가 있어요. 만약 이렇게 숨기게 되면은 이 상태에서 도면을 저장하고 오토캐드로 빼게 되면은, 어, 이렇게 숨겨진 부분은 캐드 파일로 안 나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 참고하시고 추가적으로 여기 세트에서 세트을 만들어서 관리를 하실 수가 있어요. 세트은 아시다시피 선택으로 하는 게 있고 범주가 있죠. 선택으로 해서 뭐 일 번 세트, 이 번 세트 이렇게 만들어서 해당 세트에다가 이렇게 집어넣고 이동해 놓고 이렇게 껐다 키면서 관리를 하실 수가 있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이건 지우고요. 세트을 범주로 해서 색상으로 해서 어떤 조건을 주는 거죠. 조건을 해서 이 두 가지 색상으로 세트을 만들어 놓고요.
이렇게 색상으로 자동 인식을 해서 이렇게 껐다 켰다 해서 필요 없는 색상을, 어, 제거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해놓고 끄고 나가게 되면은 그 색상은 제외하고 캐드로 빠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